안녕하세요. 사월 십이일 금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결정적인 순간에 방해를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러한 일이 생길 때 우리는 참 예민해지고 때로는 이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너무 중요한 일인데 왜 하필이면 이런 어려운 일이 생기는지, 왜 이런 방해가 일어나는지 참 답답하고 짜증도 나죠. 하지만 어려운 가운데서도 지혜롭게 모든 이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그 중요한 일을 해내고 나면 그것만큼 감사하고 후련한 일도 없을 것입니다. 중요한 일일수록 방해가 일어나고 그렇게 방해가 있을수록 당황하거나 예민하지 않고 더욱 집중하여서 지혜를 모아야 될 것이에요. 이런 원리는 우리 신앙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관찰 질문 일 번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누구를 안수하여 보냅니까? 일 절을 보시면 안디옥 교회에는 여러 선지자와 교사들, 즉 이 중요한 지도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절을 보시면 이들이 주를 섬겨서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성령의 음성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어떤 음성이었습니까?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는 것이었어요. 여기서 따로 세우라는 말은 어떤 특별한 일을 위해서 따로 구별하라라고 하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은 바나바와 사울에게 특별히 시키실 일이 있으셨기 때문에 여러 교회의 지도자들 사이에서도 이 두 사람을 따로 구별하여 세우라라고 분부하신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 있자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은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이 두 사람에게 안수했습니다. 여기서 안수는 어떤 특별한 직무를 위해서 사람을 따로 구별하여 세우기 위해서 했던 일종의 종교적인 행위였죠. 신앙적인 행위였습니다. 즉 안디옥 교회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바나바와 사울을 안수하여 따로 구별하여서 세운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들이 이렇게 구별되어서 세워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관찰 질문 이 번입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어디에서 말씀을 전합니까? 그들이 안수받아서 세워진 이유는 곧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사명을 부여받자 그들은 실루기아를 거쳐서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특징적인 것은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다는 것이죠.
당시 사도들은 먼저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에게 복음을 먼저 전하는 것을 하나의 전략으로 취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미 이 구약 성경에 대한 이해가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구약 예언의 성취라는 것을 깨닫게 하면 주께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문이 좀 더 넓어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었다는 이유 역시 포함되어 있었죠. 이러한 전략대로 그들은 먼저 회당에서 유대인을 대상으로 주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관찰 질문 삼 번입니다. 누가 바나바와 사울을 대적합니까? 육 절을 보시면 그들은 바보라는 곳에 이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있던 사람이 누구였죠? 바로 바예수라 하는 거짓 유대인 선지자이면서 마술사가 있었습니다. 그런 여러 거짓 마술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미혹했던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지역에서 꽤나 영향력을 행사했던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당시 총독이었던 서기오 바울은 바나바와 사울 일행을 초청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어요. 그러자 바예수는 혹시라도 이들로 인해서 자신의 영향력을 잃게 될까 봐 두려워서 어, 이 총독으로 하여금 복음을 믿지 못하도록 애쓰기 시작합니다. 바나바와 사울의 이 복음 전도에 큰 장애물이 생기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나바와 사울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복음 전도자로서의 파송을 받은 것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일이 순탄하게 잘 진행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곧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들의 앞길을 막아서는 큰 방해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 확장에는 많은 방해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입니까? 이 일을 싫어하는 마귀가 여전히 활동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직분을 받아서 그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면 일할수록 마귀의 공격과 방해는 더욱 강하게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불편하고 힘이 들죠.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영적 공격에 대한 대처이자 싸움일 것이에요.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와 사울을 파송할 때 했던 것이 무엇이죠? 바로 간절한 금식 기도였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기도한 이유는 이들에게 펼쳐질 치열한 영적 공격이 앞으로 있을 것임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러한 간절한 기도가 있었기에 바나바와 사울은 이 교활한 영적인 방해 속에서도 낙담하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게 이 모든 방해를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사명이 맡겨졌어요. 이 사명이 하나님 나라에 매우 중요한 것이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반드시 방해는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방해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이 모든 사명을 완수해야 되겠죠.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인 것이에요. 이 승리를 위해서, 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얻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바로 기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치열한 영적인 전쟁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치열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